자기야, 재밌어? 즐거워? 그럼 됐어. 오늘 1주년인데 친구랑 즐거웠으면 됐어. 손님들 진정하세요. 지성인들답게 행동하세요. 제발 너네 짐승들이니? 아, 뭐야, 하트 해야지 왜 담배야? 어? 왜? 뭐가 튀게 생겼구만. 엄마!
哎，一个在炸牛。
아니 진짜 뭐하는 짓구녕이야 이거. 아니 이거 왜 입장이 안 되지? 아 이거 왜 안 돼? 되겠냐? 아 이게 문제인가? 아, 아닌가? 여긴 되겠다. 여긴 되겠지? 아니 되겠냐고? 아이 왜 안 되는 거야 진짜. 어? 당연히 안 되지. 머리를 좀 써. 아빠 왔다. 응 뭐야? 차는 어쩌고? 뭐 하는 거야? 에, 친환경으로 바꿨어. 아주 찰지구만 찰져. 야 뭐해? 이 여자친구 화장 전 화장 후. <laughs> 야야 어디가? 삐졌냐? 조심조심해서. 으쌰. 아이 새끼야! 아 이거 왜 안 열려? 아 이거 왜 안 열리냐고. 반대로 열어 이 새끼들아. 태워줘. 태워달라고. 가야 한다고. 스우파 보러. 노재 언니 보러 가야 한다고. 네, 이것은 플레이보이 점자책입니다. 내용을 해석해보자면 그니까 옆집 누나가 샤워를 한다.